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laughs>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그래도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면서 나갑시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 우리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하며 나갑시다. 내 모든 삶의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자비와 은혜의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 우리 랄라로로 함께 찬양하며 나갑시다. 라라라라랄라 라라라라랄라 라라라라랄라. 우리 마지막 랄라라 랄라라라랄라 랄라라라랄라 랄라라라랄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주 내게 승리 주. 우리 마지막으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우리에게 승리 주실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어, 우리 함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겠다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함께 찬양하면서 나갑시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갑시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앉은 자리에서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도 비록 갑자기 벌어진 이런 상황이지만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면서 주님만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성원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간절히 바라오니 아버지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하며 아버지 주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부어주실 은혜를 허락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간절히 바라보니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바나바와 바울의 전도 여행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를 통해 복음 전파에 관심을 가지게 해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도 더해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바른 자세로 듣게 하시고 예비하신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반대자를 만나도, 반대자를 만나도. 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합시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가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안녕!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가신 이후에 제자들과 사도들은 이스라엘을 떠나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어요. 여기 보세요. 이곳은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외국인들에게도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그 중에 특별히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가르친 사도들이 있었어요. 바로 바나바와 바울이에요. 안녕 친구들, 나는 바나바예요. <laughs> 나는 바울이에요. <laughs> 어느 날 성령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어요. 너희는 나를 위해 바나바와 사울을 다른 곳에 보낼 것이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오, 주님. 예, 알겠습니다, 주님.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은 성령님의 부르심에 따라 순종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위해 또 앞으로 그들이 해야 할 주님의 일들을 위해 기도했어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하시도록.
주님, 능력을 더하여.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바울을 전도 여행 보냈어요. 바나바 잘 가. 잘 지내, 힘내. 바울 잘 가. 나중에 꼭 보자. 수고해. 바나바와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실루기아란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배를 타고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야, 우리 키프로스 섬으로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나바와 바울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그리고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도 가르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나는 이제 예수님만 따를 거야. 많은 사람들은 변화받았어요. 이런 좋은 소문이 계속 계속해서 퍼지게 되었어요. 저기 바나바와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들어봤어? 정말 끝내줘. 내 마음이 너무 뜨거워져. 이제 나는 주님을 위해 살 거야. 이 소문은 섬을 다스리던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자에게까지 전해지게 되었어요. 총독님, 총독님! 어쩌고 저쩌고 궁시렁 궁시렁 궁시렁. 오호, 그래? 누구인가? 오호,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어. 여봐라, 나도 복음이 듣고 싶으니 어서 가서 바나바와 바울을 냉큼 데리고 오거라. 예, 알겠습니다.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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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당신이 바울이시요? 저 바나바인데요. 음, 음. 당신이 바나바요? 저 바울인데요. 음, 음, 음.
뭐 어찌됐든 우리 총독 서기오 바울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총독님이요? 그렇소. 당신들이 전하는 음, 그 보, 복음 그것을 듣고 싶어 하신다오. 어, 정말입니까? 이야, 대박이다, 대박. 총독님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니 이런 놀라운 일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빨리 가자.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으면 좋겠어. 자, 가시지요. 우와. 이야, 어마어마하네. 이야, 멋져. 으리으리하다. 이야, 이야. 우와. 오호호호, 반갑소. 나는 서기오 바울이요, 총독이지요. <laughs> 여러분들의 좋은 소문은 내가 귀가 따갑도록 들었어. 나도 그럼 복음을 듣고 싶은데 들려줄 수 있겠소? 네네, 물론이지요. 먼저 제가 만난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두드려 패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길을 가고 있었는데 바나바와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그때 이 모습을 보고 못마땅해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바로 바예수예요. 거짓 선지자이며 악한 마술을 행하는 마술사였어요. 총독 옆에서 나쁜 가르침을 주고 악한 것을 믿게 하던 사람이에요. 안 돼! 저들이 지금 와서 내 자리를 위협하고 있잖아. 총독이 예수를 믿으며 이제 내 말을 듣지 않을 거야. 내 마술도 찾지 않을 거지. 안 되겠다. 악한 마술로 복음을 못 전하도록, 복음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해야겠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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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술 마술 수리. 아니, 안 통하잖아. 더 적극적으로 방해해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길에서 빛이 비추고 음성이 들렸어요. 말도 안 돼. 총독님, 저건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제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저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음, 음, 아니야. 총독님, 아닙니다. 아나니아라는 선지자가 안수기도 하자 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눈이 보이게 되었어요. 총독이시여, 저자는 지금 말을 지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예수는 총독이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려고 계속해서 방해했어요. 그때 성령님이 바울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바울은 거짓 선지자 바예수를 노려보며 이야기했어요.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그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다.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야. 그러자 갑자기 아하! 아, 내 눈! 내 눈이 안 보여! 내, 내 눈!
어, 내 눈! 내 눈이 안 보여! 바예수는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는 더듬더듬 거렸어요. 복음 전파를 방해하던 마술사 바예수는 눈이 안 보이게 되는 벌을 받게 되었어요. 이 모습을 본 총독은 주님의 가르침에 감동받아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와, 정말 하나님이 참 신이구나. 나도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전도 여행을 떠난 바나바와 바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총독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큰 기회도 찾아왔어요. 하지만 복음 전파를 하는 일은 쉽지만은 않았어요. 그곳에서는 거짓 선지자 마술사 바예수가 총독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복음 전파를 방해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마술사 바예수는 복음 전파를 막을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그의 눈을 멀게 하심으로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셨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아요. 복음을 전하다가 힘든 상황에 빠질 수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방해를 받거나 미움을 받을 수 있어요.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부끄럽고 겁이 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복음 전파하는 그곳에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우신 일을 행하세요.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시고 어려운 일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도 주세요. 용기도 주세요. 어느 누구도 복음 전파를 막을 수 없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힘이 되어 주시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해야 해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계 곳곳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합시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싶었지만 또 이렇게 예배를 제한받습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기쁜 일인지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멀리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일 날을 소망하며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 갖게 하시고, 언제나 영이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어디서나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무엇보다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많이 확산이 되고 그, 그 중심에 하나님 교회가 있음을 부인할 수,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그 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세상의 손가락질을 당하고 세상의 놀림을 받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할 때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그 복음이 그 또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더 기도하며 회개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게 하시고 또 용서하게 하시고 더 품어주게 하시고 다가가게 하시고 손을 내밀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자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교만한 마음을 꺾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행동, 우리의 입술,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지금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이제 함께 모일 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예수님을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살아계심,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에게 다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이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보지 못하지만 함께 있지 못하지만 있는 곳에서 성경 많이 보고 기도 더 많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귀를 기울여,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선생님들, 우리 학생들, 우리 모든 온교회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 각자의 위치에서 교회를 위해, 한국 교회를 위해, 그리고 이 나라 이 땅을 위해, 그리고 코로나가 사라지도록, 그리하여 하나님 주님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것이 다 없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 감화하심, 위로하심, 교통하심, 충만하심이 코로나로 인하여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며 함께 예배 자리에 동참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